나이가 들수록 여기저기 아프고 사소한 일에도 예민해지며 잠을 잘 이루지 못하고 매일 피곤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이유 없이 무기력하고 무슨 일을 해도 의욕이 생기지 않으며 만성적인 두통으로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원인을 알 수 없는 증상으로 고생하는 것은 탁하고 끈적거리는 혈액 때문일 수 있습니다. 혈액은 몸 전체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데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냉증이나 결림, 통증, 피로 등 여러 가지 증상의 원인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이 노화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모세혈관은 매우 가늘기 때문에 노화가 진행되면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모세혈관이 사라지면 몸 구석구석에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서 몸이 차갑고 여기저기가 결리거나 쑤시는 등 다양한 증상에 시달리게 됩니다. 아직 젊어서 이런 노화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모세혈관의 노화는 20대부터 시작되며 60대나 70대에 이르면 약 40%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사라진 모세혈관은 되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자신의 혈액 타입에 맞는 식사, 운동, 생활 습관을 바꾸면 가능합니다. 혈액순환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며 적절한 혈자리를 눌러주는 등의 방법은 집에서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관리법입니다. 저도 한동안 변비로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병원에 가서 약을 먹어보기도 했지만 효과가 미비했습니다. 병원에 가는 대신 내 생활 습관 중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는 것을 깨닫고 서 있는 시간을 늘리자 변비가 사라졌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처럼 병원보다 생활 습관의 개선이 더 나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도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 해보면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이제 책 나쁜 피가 내 몸을 망친다를 통해 좋은 생활 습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중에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언제 어디서나 체온이 1도 내려가면 신진대사가 12%나 떨어진다고 합니다. 몸이 차가워지면 혈류가 정체되고 혈류의 정체는 혈관 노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첫 번째로 끓인 물을 매일 천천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이나 비용이 크게 들지 않고 간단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은 따뜻한 물을 마시는 건강법입니다. 그냥 물을 데워서 마시면 됩니다. 위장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건강과 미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손과 발처럼 몸의 표면이 차가워지는 것을 걱정하지만 사실 위장 등의 내장기관도 차가워지기 쉬운 부분 중 하나다. 몸속이 차서 위장의 혈류가 나빠지면 소화불량, 변비 등이 나타날 뿐만 아니라 피부가 거칠어지고 머리카락이 푸석푸석해지는 경우도 있다.
따뜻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 위장을 따뜻하게 하면 이런 증상이 개선된다. 한 가지 팁을 알려주자면 따뜻한 물에 시나몬 같은 향신료를 첨가하면 혈액순환이 더욱 촉진되어 효과적이다. 한꺼번에 500ml를 마시지 말고 비슷한 양이면 한 잔씩 3번에 나누어 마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다. 조금씩 자주 마시라는 의미다. 아무리 애써도 물 마시는 게 괴로운 사람은 먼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는 것을 목표로 삼아도 충분하다. 그리고 물을 마실 때는 단숨에 벌컥벌컥 마시지 말고 한 잔을 10분에 걸쳐 천천히 마신다. 식전이든 식후든 언제 마셔도 상관없다. 두 번째, 엉치뼈 위에 손난로를 붙인다. 엉치뼈는 골반의 중앙 부분에서 있으면서 척추의 가장 아랫부분과 이어지는 삼각형의 뼈다. 엉치뼈에는 8개의 구멍이 있고 그곳에서 내장기관으로 이어지는 신경이 나온다. 따라서 엉치뼈가 차가우면 그 신경들의 기능이 떨어져서 몸에 각종 증상이 생긴다. 엉치뼈를 따뜻하게 하면 내장기관으로 이어진 신경이 활발해짐과 동시에 엉덩이 주변 전체가 따뜻해져서 혈류가 증가한다. 하반신의 붓기, 어깨 결림, 권태감 등이 개선되는 등 유익한 효과를 많이 얻을 수 있다. 그 중에서도 요통에 즉효가 있다. 게다가 이 방법은 엉치뼈 부분이 덮이도록 속옷 위에 손난로를 붙이기만 하면 되므로 누구나 쉽게 해볼 수 있다. 세 번째, 손으로 1분 동안 눈을 덮는다. 컴퓨터나 스마트폰 화면을 지나치게 오래 보면 눈이 피로해진다. 특히 어두운 곳에서 구부정한 자세로 보는 것은 최악이다. 눈이 피로하면 눈 주변의 혈류가 나빠지고 눈꺼풀이 부을 뿐만 아니라 다크서클, 안구건조증 등 다양한 증상이 생긴다. 눈의 피로를 푸는 가장 좋은 방법은 눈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다. 손바닥을 서로 비벼서 따뜻하게 만든 뒤 손바닥으로 눈 전체를 덮어서 눈두덩이를 따뜻하게 한다. 눈이 피로하게 느껴질 때 해주면 효과적이다. 특히 취침 전에 눈을 따뜻하게 하면 편안하게 잠들 수 있으므로 추천한다. 네 번째, 333 입욕법으로 몸을 따뜻하게 한다. 귀찮다는 이유로 샤워만 하다 보면 냉증이 점점 심해진다. 매일 욕조에 몸을 담그는 것을 습관으로 만들어보자. 그것으로 333 입욕법을 추천한다. 한번 해보면 그 효과에 깜짝 놀랄 것이다. 섭씨 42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3분 동안 어깨까지 몸을 담근다. 그리고 욕조에서 나와서 3분 동안 몸을 씻는다. 그리고 다시 따뜻한 물에 3분 동안 어깨까지 몸을 담근다. 욕조에서 나와서 3분 동안 머리를 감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3분 동안 몸을 담근다. 이것이 333 입욕법이다.
3분씩 3번 욕조에 들어가면 단 9분만 욕조에 몸을 담갔음에도 불구하고 몸속까지 확실히 따뜻해지는 효과가 있다. 땀이 많이 나오므로 디톡스 효과가 있고 노폐물이 빠져나가 피부도 보들보들해진다. 단 뜨거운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피부가 건조해지기 쉬우므로 입욕 후에는 보습에 신경 쓰자. 여성에게 많은 냉증은 혈류를 나쁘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이다. 몸이 차가워지면 혈관이 수축되고 혈액순환이 나빠지므로 몸을 따뜻하게 해서 혈류를 개선해야 한다. 여기에서는 특히 차가워지기 쉬운 곳을 중심으로 그 부위를 따뜻하게 하는 방법과 냉증 예방법을 소개했다. 평상시 체온 36.5도 이상을 목표로 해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생활을 시작해보자. 혈액순환에 좋은 음식을 올바르게 먹는 법, 치킨, 라면, 달콤한 케이크 등 콜레스테롤이나 당질이 높은 식사만 하다 보면 혈액이 탁해진다. 혈액이 맑아지는 음식을 배가 덜 부른 느낌이 드는 정도로만 먹자. 소식은 몸의 균형을 바로잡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드는 최고의 비결이다. 이번 파트에서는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할지 그 방법을 살펴보자. 첫 번째, 수분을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지 않는다. 물을 많이 마시면 독소가 빠져나가서 체내가 깨끗해진다거나 물은 칼로리가 없으므로 많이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는 잘못된 생각이다. 물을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면 한방에서 말하는 수독이라는 증상이 생기기도 한다. 수독이란 기혈 수중에서 수가 체내의 필요 이상으로 쌓인 상황을 말한다. 수독은 냉증이나 붓기를 악화시키기도 한다. 물이 직접 지방으로 바뀌는 일은 없지만 물이 체내에 쌓이면 당연히 체중이 증가하고 겉모습도 뚱뚱해 보인다. 따라서 물을 벌컥벌컥 마시지 말고 조금씩 천천히 마시자. 하루에 섭취하는 모든 수분의 합을 2000ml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다. 너무 찬물도 안 된다. 상온의 물을 조금씩 마시도록 유의하자. 두 번째, 생채소보다 익힌 채소를 먹는다. 생채소를 지나치게 많이 먹는 것이 혈류를 나쁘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 채소는 건강과 미용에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식재료지만 다 좋은 것은 아니다. 몸을 차게 하는 음성 채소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양성 채소가 있다. 익히지 않고 먹으면 몸을 차게 해서 혈류를 나쁘게 만드는 채소도 있다는 말이다. 토마토나 오이 등 여름이 제철인 채소는 음성이고 당근이나 양파 등 겨울이 제철인 식품은 양성인 것이 많으므로 계절에 따라 구분하는 것으로 기억해 두자. 몸을 차게 하지 않고 채소를 많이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익혀서 먹는 것을 추천한다.
다만 가열하면 영양분이 빠져나가는 채소도 있으므로 수프로 만들어 국물까지 먹으면 영양분을 다 섭취할 수 있다. 세 번째, 원산지가 한냉지인 식재료가 몸을 따뜻하게 해준다. 식품에는 몸을 차갑게 하는 음성식품과 따뜻하게 하는 양성식품이 있다. 주로 한냉지에서 나는 식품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과가 높다. 추위로부터 몸을 지키기 위해 양성식품을 먹고 열을 낸다. 마찬가지로 더운 지역에서는 음성식품을 먹어 몸에 열을 내보낸다. 그래서 남쪽 나라 사람들이 많이 먹는 음식은 음성식품이 많다고 알려져 있다. 몸이 따뜻해지면 혈류의 순환이 좋아져서 냉증이 개선될 뿐만 아니라 미용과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 음성식품을 먹을 때는 양성조미료를 함께 사용해 몸이 차가워지는 것을 막자. 네 번째, 블랙푸드를 적극적으로 먹는다. 동양의학에서는 식자재를 적, 황, 녹백, 흑의 5가지 색으로 나누어 생각하는데 각각 다른 효과가 있다고 여긴다. 김에서도 검은색을 띠는 음식, 예를 들어 검은콩, 검은깨, 김, 목이버섯, 솥 등의 음식은 호르몬 균형을 맞추고 생명에너지를 담당하는 신장의 작용을 돕는다. 한의학에서는 신장이 서양의학에서 생각하는 신장의 역할에 머무르지 않고 혈류를 포함한 몸의 온갖 부분과 관련되어 있다고 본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기력이 떨어져서 쉽게 피로해지고 흰머리가 증가하거나 피부가 노화되며 뼈가 약해지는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 불임, 갱년기 증후군 등의 위험성도 높아진다. 블랙푸드는 젊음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는 신장의 기능을 돕는 식재료이므로 적극적으로 먹도록 하자. 다섯째, 양파 슬라이스는 물에 담그지 않고 먹는다. 양파는 다양한 요리에서 유용하게 쓰인다. 날것으로 그냥 먹어도 맛있고 볶거나 찌는 등 가열해서 먹어도 맛있는 만능 채소다. 투명한 황색이 될 때까지 볶아서 페이스트 상태로 만들어도 좋다. 최근 양파의 효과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 양파 특유의 냄새는 황화알릴이라는 성분 때문인데 이것은 체내에서 알리신으로 변화해서 혈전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여준다. 이외에도 폴리페놀의 일종인 케르세틴, 황화프로필, 올리고당, 식이섬유 등 몸에 좋은 성분이 듬뿍 들어있다. 그 중에서도 건강에 유익한 유효 성분인 황화프로필은 물에 쉽게 씻겨 내려가므로 양파를 자른 뒤에는 씻지 말고 그대로 요리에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 주무르고 눌러서 혈류를 개선하는 법. 어깨 결림이나 허리 통증을 재빠르게 풀려면 뭉쳐있는 혈류를 원활하게 만드는 것이 가장 좋다. 하지만 잘못된 마사지로는 효과를 볼 수 없을 뿐더러 피로만 더 쌓일 수도 있다. 그래서 혈자리나 림프의 흐름을 먼저 알아보고 그에 따른 다양한 마사지 방법을 소개한다. 결림이나 통증 피로를 풀다 보면 좀 더 활기차고 가벼운 몸이 되지 않을까?
여기 소개하는 다양한 방법을 실천해 볼 때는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하도록 하자. 통증이 느껴지거나 손발이 당기는 듯한 증상이 나타나면 곧바로 중지해야 한다. 첫 번째, 뱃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혈자리를 누른다. 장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니다. 음식물을 분해하고 흡수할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노폐물이나 독소를 배출한다. 그리고 체내 면역세포는 대부분 장에 모여 있다. 때문에 장이 정상적으로 기능하느냐에 따라 심신의 안정과 건강이 좌우된다. 즉 건강한 장은 질병이 강한 몸을 만드는 열쇠인 셈이다. 장의 컨디션이 나쁘면 몸의 어딘가에 이상 증상이 나타나거나 우울감, 권태감을 자주 느낀다. 그럴 때는 장 운동을 활성화시키는 혈자리를 눌러보자. 배나 허리 등 장에 가까운 곳만이 아니라 손발에도 장과 관련된 혈자리가 있으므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눌러볼 수 있다. 장 자체를 자극하는 것도 효과가 있으므로 배를 부드럽게 주물러 풀어주는 것도 좋다. 유튜브에 장 마사지라고 검색해서 따라 해보자. 두 번째, 귀 주변을 눌러서 머리를 상쾌하게 한다. 불안할 때 저도 모르게 귀를 만지는 사람이 있다. 그것은 단순히 버릇이 아니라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 귀에는 몸이나 마음에 영향을 주는 혈자리가 많이 있다. 시간이 있을 때는 귀 전체를 자극할 수 있는 귀 마사지를 시도해보자. 귀를 태아라고 생각하면 위치를 떠올리기 쉽다. 우리 몸의 각 부위와 효과가 나타나는 부분이 연결되어 있다. 아기를 만지는 것처럼 부드럽게 돌보길 바란다. 세 번째, 스트레스 받을 때는 손에 혈자리를 누른다. 바쁜 업무, 인간관계의 어려움, 육아, 수면 부족 등 우리는 매일 다양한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다. 각자 자기만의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살아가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이 많다. 잠을 푹 자거나 훌쩍 여행을 떠나서 기분을 전환하면 좋겠지만 늘 그렇게 할 수는 없다. 그래서 추천하는 것이 손의 혈자리를 누르는 일이다. 손에는 우리 마음과 직결된 혈자리가 많이 있다. 손을 누르는 정도는 아무리 바쁘고 피곤해도 할 수 있다. 특히 손바닥의 중심에 있는 심포부를 누르면 노궁도 함께 자극할 수 있으므로 이곳부터 시도해보면 좋을 것이다. 마찬가지로 정확한 방법과 효과가 궁금하다면 책과 유튜브를 활용해보길 바란다. 네 번째, 하루 한 번 발로 다리를 문지른다. 다리 마사지는 냉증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다. 다만 다리를 마사지하려면 당연히 몸을 굽혀야 하는데 그러면 아무래도 허리에 부담이 간다. 그래서 추천하는 것이 한쪽 다리로 다른 한쪽 다리를 문지르는 방법이다.
이것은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도 할 수 있다. 앉아서 다리 문지르기는 텔레비전을 보거나 책을 읽으면서도 할 수 있다. 도구도 필요 없고 허리를 굽히지 않고 할 수 있다. 누워서 다리를 문지르는 것도 추천한다. 몸이 따뜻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므로 졸음이 온다면 그대로 자면 된다. 다섯째, 림프샘을 풀어 노폐물을 제거한다. 림프의 순환이 잘 안되면 노화가 빨라지나 몸에 들어온 독소는 림프로 옮겨져서 밖으로 배출된다. 따라서 림프의 순환이 원활하지 못하면 잘 부을 뿐 아니라 면역 기능이 저하되고 신진대사도 나빠져서 피부 노화가 빨라질 수도 있다. 우리 몸의 대표적인 림프샘은 귀 아래, 턱 아래, 쇄골, 팔꿈치 안쪽, 배꼽 주변 등이 있다. 이곳들을 문지르기만 하면 된다. 모세혈관을 되살리는 생활습관 만들기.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열심히 마사지를 해도 매일의 생활 패턴이 엉망이면 별로 효과가 없다. 몸도 마음도 건강한 상태를 유지해야 인생을 더 즐겁게 살 수 있는 것 아닐까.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생활습관 만들기 아이디어를 모아보았다. 첫 번째, 햇빛을 받으며 하루를 시작한다. 온종일 집안에 틀어박히면 기분이 답답해지고 밤에 잠이 오지 않는다. 단순히 활동량이 적어서 그런 것만은 아니다. 햇볕을 받지 않아서 체내 시계가 뒤죽박죽 되었을 수도 있다. 그런 상태를 그대로 방치해서는 안 된다. 그런 상태는 점차 우울증이나 자율신경 실조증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이때 체내 시계를 초기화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고 밤에는 자연히 졸음이 쏟아진다. 체내 시계의 초기화 방법은 바로 햇빛을 충분히 받는 것이다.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창문을 열고 햇빛을 충분히 받자. 눈부시다고 느낄 정도로 햇볕을 충분히 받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 몸은 햇빛을 받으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분비한다. 또한 멜라토닌 덕분에 밤에 숙면할 수 있다. 두 번째, 한 시간에 한 번씩 몸을 펴준다. 오랜 시간 같은 자세로 있는 사람은 아무래도 근육이 뻐근해지고 몸이 잘 붓는다. 혈관이 오래 압박받으면 유연성이 떨어지고 혈액순환 자체가 잘 안 되기 때문이다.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사람은 적어도 한 시간에 한 번씩은 스트레칭을 해야 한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질 뿐 아니라 컨디션까지 회복된다. 방법은 간단하다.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팔을 위로 올린다. 그 상반신을 위로 쭉 올려 뻗는다. 숨을 내쉬면서 힘을 빼고 원래 상태로 돌아오면 된다. 세 번째, 욕조 안에서 물장구치기. 욕조에서 하는 운동은 몸이 따뜻해진 상태에서 하는 데다 물에 따른 부하가 있기 때문에 효과가 좋다.
욕조에서 발을 동동거리며 움직이기만 하면 된다. 배에 힘을 주어 등을 곧게 펴고 다리를 전체적으로 움직여본다. 욕조가 좁다면 무릎을 세운 채로 좌우로 움직여도 충분하다. 한 가지 동작이 지겹다면 욕조 가장자리에 앉아서 발로 물을 차는 연습도 같이 해보자. 네 번째, 감동적인 영화를 보며 운다. 감동은 인간처럼 고도의 지성이 있는 생물만이 가진 특징이다. 눈물을 흘릴 때는 뇌 중앙의 전두전야가 급격하게 활성화되는데 이것은 특히 공감에 관계된 부분으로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눈물샘을 자극한다. 부교감 신경은 통상 자고 있을 때 활발해지지만 감동의 눈물을 흘릴 때는 깨어있는데도 부교감 신경이 작용하는 특수한 상태다. 이것은 하룻밤 푹 잔 것과 비슷한 정도의 휴식과 이완 효과가 있다고 알려졌다. 우리는 감동하거나 슬프고 기쁠 때 눈물이 나도 꼭 참는 경우가 많은데 울 수 있을 때 펑펑 울자. 감동의 눈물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준다. 감동적인 책을 읽는 것도 추천한다. 다섯째, 자연을 자주 접한다. 숲속을 천천히 산책하기만 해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16%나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자연을 접하면 비관적인 생각이 들 때 활발해지는 뇌의 전두전야의 혈류가 줄어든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비관적인 생각이 줄어든다. 도시에서 살면 자연을 접할 기회가 많지 않다 하지만 단 40초만 자연을 느껴도 기분이 전환된다고 한다. 화면 보호기나 책상 위에 풍경 사진을 두거나 주변에 관엽식물을 놓아두고 종종 그것을 바라보기만 해도 효과가 있으므로 가슴이 답답할 때 시도해보자. 그리고 휴가 때는 가급적 자연을 접할 수 있는 곳으로 여행을 떠나보자. 지금까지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기 위한 여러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특히 여성이라면 언제 어디서나 몸을 따뜻하게 보호해 체온을 유지하고 냉증을 예방해야 합니다. 몸이 차가워지면 혈관이 수축되고 혈액순환이 정체되는데 그 때문에 몸이 더 차가워지면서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피부 모발은 물론 체형까지 겉으로 드러나는 젊음과 미모는 혈액의 상태에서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혈액이 깨끗해지고 순환이 잘 되면 노화의 시계는 그만큼 천천히 갈 것입니다. 이 방법들 중에 이미 실천하고 있는 것도 있을 것이고 새롭게 알게 된 것도 있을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는 있지만 실천하지 못해서 문제라는 점도 잘 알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을 다 실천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일 쉬워 보이거나 하고 싶은 것들 두세 가지만 하셔도 아주 잘하는 것입니다. 지식은 그저 지식일 뿐입니다. 실천하는 사람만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실천을 인생지혜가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